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의 계명을 지킴, 사랑의 계명을 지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집트에 주둔한 적이 있었던 한 영국군 상사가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영국군 상사가 한때 부대에 그 예수님을 믿는 민간인 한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부대 군인들이 그 민간인을 매우 못살게 굴었습니다. 어느 날 그 비가 몹시 내리던 밤에 이 민간인이 지쳐서 이제 집에 막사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이제 잠자기 전에 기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는데요. 이 영국군 상사가 진흙이 잔뜩 묻은 자신의 장화를 그 민간인이 기도하는데 머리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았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그는 개의치 않고 기도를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그 장화가 깨끗하게 닦여져서 이 영국군 상사의 이 침대 옆에 놓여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이 영국군 상사에 대한 이 민간인의 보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영국군 상사의 마음을 녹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국군 상사가 그 일을 계기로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 민간인은 예수님이 가르치신 사랑을 삶에서 실천했습니다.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 사랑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지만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따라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따라 사랑을 실천한 사람, 예수님께서 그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따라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예수님께로부터 큰 은혜를 덧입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지혜라는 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도 나를 사랑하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면 하나님이 베푸신 한량없는 은혜로 땅에서 사는 동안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수록 하나님도 나를 더욱 사랑하셔서 내가 더욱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사랑하기를 더욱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하시고 충만한 은혜로 모두 채워주십니다.
하나님 사랑하기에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사랑하기에 힘쓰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셔서 나의 삶이 최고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사랑하는 일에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사랑하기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중 중요한 방법 하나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하셨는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법 다른 방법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곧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계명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계명은 사랑의 계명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하신 사랑의 계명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5장 12절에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계명은 다른 계명이 아닌 사랑의 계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는 이 사랑의 계명을 잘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이 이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곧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일이 있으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기대하셔서 서로 사랑하는 일을 계명으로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기대하시고 이것을 계명으로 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라고 계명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려고 할 때는 예수님 주신 계명부터 잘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서 가장 기대하신 일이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인데 우리가 사랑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려고 한다면 예수님이 계명으로 주신 이 사랑의 계명부터 잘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드리려고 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고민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위해서 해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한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계명을 지켜야 하는 거예요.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는 것보다 다른 어떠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가장 첫 번째 되는 방법이 바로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고 서로 사랑하게 될 때 그 일을 통해 예수님께서 가장 큰 사랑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사랑하기 원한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을 우선적으로 지켜야 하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의 계명을 더욱 지키기를 힘써야 합니다. 사랑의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 그 사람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고 또 이와 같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될 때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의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게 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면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부족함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십니다. 이 세상에 위험한 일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람은 하나님 환난 가운데서 지켜주십니다. 시편 121편 5절에서 6절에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사람, 하나님이 항상 지켜주십니다. 위험한 일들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손으로 덮어주심으로 환난을 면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람은 또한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힘든 일로 인해서 지치고 쓰러지려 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다시금 새 힘을 얻게 됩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람은 하나님이 항상 도와주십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항상 도와주셔서 모든 일을 잘 감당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출애굽기 20장 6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는 사람, 하나님께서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필요한 모든 것을 넉넉한 은혜로 채워주십니다. 건강도 붙들어 주시고 물질의 은혜도 더하여 주시고 심지어 자녀들에게까지도 그런 은혜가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들도 모두 은혜를 덧입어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열매를 맺는 삶을 살고 날마다 형통의 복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부족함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면 이런 부족함 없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면 또한 예수님께도 사랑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면 예수님도 그를 사랑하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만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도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사랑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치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 요한 사도처럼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 사랑을 받으면 예수님이 늘 가까이 계시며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이 늘 가까이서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늘 가까이 계시며 평안을 허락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늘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날마다 넘치는 기쁨을 누리며 살게 됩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께도 사랑을 받아서 세상에서 가장 복된 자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으며 예수님께로부터 또 사랑을 받게 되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가장 복된 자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의 계명인 이 사랑의 계명을 지켜야 하는데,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일이 불가능한 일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함으로 사랑의 계명을 지킬 수가 있을까요? 사랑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선 사랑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의 계명은 지키기 힘든 계명이다. 원수까지 사랑하라. 어떻게 원수까지 사랑하라? 내가 노력해봤지만 잘 안 되더라. 이렇게 생각하고선 아예 원수까지 사랑하라, 이런 계명은 그냥 포기해버리는 계명, 이런 계명으로 삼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사랑의 계명이 지키기 힘든 계명으로 처음부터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계명이 사랑의 계명인 것을 기억하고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랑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일도 더욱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제할 기회가 있을 때 더욱더 가난한 이웃의 형편을 살피며 구제에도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미워하는 사람이 없도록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랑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사랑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의 계명은 내 힘으로 지킬 수 있는 계명이 아닙니다. 그럼 어떡하죠? 사랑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랑의 계명을 잘 지키지 못하게 될 때는 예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예수님, 사랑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내 힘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할 때도 예수님께서 능력을 주심으로 다른 사람 모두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계명을 지키기 힘든 상황에서는 예수님, 사랑의 마음을 주셨어. 용서의 마음을 주셨어. 이렇게 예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내 힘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해도 예수님께서 도우시는 은혜로, 예수님께서 도우시는 능력으로 다른 사람을 모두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능력으로 다른 사람을 모두 사랑하며 사랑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께로부터 큰 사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사랑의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께로부터 큰 사랑을 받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사랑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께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가장 복된 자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